자, 보이시죠? 한글로 한글로 보이시나요? 여기 온포유, 온포유. 네, 매장이 좀 크죠? 저기서부터 어디에요? 저기 저기 저기서부터 쭉 저기까지 요렇게 어디 갔어? 어이구, 요렇게 요 글자 써 있는 저 저기까지가 제 매장입니다. 자, 그럼 여기 뒤로 가야 되나? <laughs> 뒤로? 네. 네. 자, 따라오세요. 네. 자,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무실, 사무실이고, 여기는 이제 그 회의실로 어 전에 썼는데, 그 시장조사 오고, 그 다음에 서울시에서 그 학생들 교육하고 수료할 때 보통 이제 이우시장 와서, 그때는 이제 일육팔팔 이런 그 인터넷 시장이 활발하지 않을 때였거든요. 그때 이제